온라인 예배를 드릴 때 네 가지를 기억해요. 하나, 예배의 자리를 만들어요. 둘, 정시에 예배를 드려요. 셋, 정결하게 예배를 드려요. 넷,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드려요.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바로 선 예배자들이 됩시다.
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결코 처음 밟는 길은 아니야.
수천 년 동안 온 땅 곳곳에서 주님 따른 흔적 있으니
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낯설고 두려워 보일지라도
삶의 무게를 뚫고 흘러들어오는 주님 부활의 생명을 봐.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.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실 그날을 향하여.